반갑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자, 공 써주고. 나이스. 네, 이번 시간에는 킨드레드 정글 강의해볼게요. 네, 근데 시작했는데 상대방 정글이 이석희님이네요. 지금 카서스 상대방 정글 카서스가 지금 석희님이어가지고, 네, 일단은 석희님 일 레벨 때 인베 들어오는 거 지금 유명하죠. 일단 카서스같이 일 레벨 인베를 막는 거는 무조건 지금 여기 삼 자 부시에 대기를 까야 돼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무조건. 왜냐면 상대방이 이쪽으로 들어올 때도 저희가 매우 유리하고, 어, 네, 상대방이 이렇게 들어온 다음에 뒤로 돌아올 때도 엄청나게 유리해요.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지금 여기 있어야 합니다. 무조건 어디로 가든지 저희가 선빵을 걸 수 있는 자리가 여기이기 때문에, 네, 지금 여기 오는 거 한번 다 싸먹어 볼게요. 자, 왔죠? 앞에서부터 천천히. 자, 나이스 노틸 퍼블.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저희 다 원거리여가지고 kiting하면 돼요. 나이스 럭스 큐더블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이러면 엄청나게 이득 보고 시작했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상대방이 인베 들어오는 조합이 확실히 되면 무조건 저기 삼 자 부시에 대기를 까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카서스는 무조건 좀 웬만하면, 어, 지금 죽은 다음에도 블루를 먹으러 들어올 거기 때문에 지금 레드를 먹은 다음에 블루 쪽 가볼게요. 상대방이 당연히 지금 죽었으니까 당연히 블루를 늦게 치겠죠. 그러니까 지금 레드를 먹은 다음에 들어가도 늦지 않겠죠. 거의 상대방이 다 먹을 때쯤이 될 것 같은데 한번 최대한 뺏어볼게요. 자, 그쵸? 나이스. 노플이죠? 레드 있으니까 천천히 kiting. Nice. Q 실수했는데, 어, 제이스 왔는데. 자, 천천히 W cool 돌리면서 해볼게요. 오케이. 어, 이거 살 수 있나? 카이사 W 날라올 것 같은데, 아, 이거는 아쉽네요, 까비. 그래도 bottom 쪽 지금 계속 프리징 걸고 있으니까, 오케이. 일단 지금은 카서스가 위에서 아래로 내려올지 아니면 아래에서 위쪽으로 올라갈지를 지금 잘 모르는데, 아래에서 위쪽으로 올라갈 확률이 높기 때문에 네, 한번 위쪽 가볼게요. 만에 하나 상대방이 지금 위에서 아래로 내려온 거라면, 오케이. 어, 근데 지금 칼날부리가 없는 거 보니까 카서스가 캠프 동선을 위에서 아래로 도는 거죠. 일단은 항상 킨드레드는 초반에 이제 표식을 쌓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상대방의 캠프 위치를 아는 게 중요해요. 캠프의 순서 위치. 그러니까 지금 이번 판에 상대방이 위에서 아래로 돌고 있으면 어느 타이밍 때 상대방이 위에 캠프가 언제 나올지 아래 캠프가 언제 나올지 알 수 있죠.
그리고 이제 캠프 표식은 칼날부리하고 두꺼비에 나오기 때문에 캠프가 나올 턴에 맞춰가지고 그쪽으로 움직여줘야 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위에서 아래로 상대방 카서스가 캠프를 돈, 돈 거를 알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제가 이제 아래에서 위쪽 캠프 돌게요. 그렇게 된다면 제가 지금 골렘하고 칼날부리를 먹은 다음에 위쪽으로 올라가게 된다면 그러면 상대방 칼날부리가 나오겠죠. 그래서 카서스가 지금 아래쪽 캠프를 먹은 다음에 어, 저희 쪽 캠프를 카정을 들어오려고 하더라도 저희 쪽 캠프는 남아있지 않아요. 그리고 top mid는 지금 주도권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두 번째 상대방 칼날부리 타이밍 때 제가 들어가서 표식을 먹을 수 있겠죠. 지금 상대방 두꺼비 표식은 들어가지 못해요. 왜냐하면 bottom 쪽 지금 라인이 당겨지고 있는 상태고 당연히 두꺼비가 안 되겠죠. 그래가지고 지금 아래쪽 캠프를 비운 다음에 상대방 쪽 두 번째 칼날부리 타이밍 때 가는 거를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표식을. 뭐 절대 안 죽고, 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금 위쪽 가볼게요. 오케이, 칼날부리 나왔고 당연히 표식 뜨겠죠. 표식 리젠은 사십오 초에서 오십 초 정도이기 때문에 칼날부리 나올 시간 됐고, 그리고 카서스가 아래쪽 무빙을 쳤지만 지금 아래쪽 먹을 게 없죠. 그리고 캠프까지 안 당하고요. 골렘까지 먹어줄게요. 상대방이 지금 용을 치고 있거나 아니면 bottom 쪽 갱킹을 가는 거기 때문에 지금 네, 조심하라고 해놓고, 자, 자연스럽게 지금 어, 위에 바게가 또 기다린다면 위에 표식이 나오죠. 항상 초반에 킨드레드는 이제 사 스택까지, 그러니까 이제 무조건 거의 사 스택까지는 갱킹을 가는 그 느낌으로 가는 게 아니고 표식을 어떻게 하면 가장 잘 쌓을 수 있냐를 고민하는 게 중요해요. 사 스택까지는. 왜냐면 사 스택이 쌓이고 나가지고 이제 그 평타 사거리가 늘어나죠. 그렇기 때문에 그 전까지는 이제 웬만하면 표식을 쌓는 거를 가장 큰 목표로 두고 게임을 플레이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유충을 먹으면 위쪽 바위가 나오기 때문에 또 위쪽 바위의 표식을 먹으면 되겠죠. 자, 유충 전에 표식 먼저. 항상 표식이 가장 중요하니까. 네, 지금 문도 내려오고 있는 거 보니까 이거 카서스가 오고 있는 것 같거든요. 자, 유충 각 빨리 먹고 뺄게요. 오케이. 자, 까비. 이거 카서스가 한 번 더 두꺼비 카정 들어올 수 있으니까, 그쵸? 지금 코르키하고 럭스 오고 있으니까 한번 가볼게요. 어, 잠깐만. 아, 근데 제이스가 안 내려왔네? 오케이, 일단 닦고, 나이스. 지금 bottom 쪽이 라인 푸시 되어 있고, 이러면 두 번째 상대방 두꺼비 타이밍 때 들어갈 수 있겠죠? bottom 쪽 푸시 라인이고, 미드도 지금 씨에스가 많, 많은 상태이기 때문에 상대방 쪽 블루 들어갈 수 있어요. 자, 두꺼비 카정해 주러 갈게요. 어, 근데 이 먹었고, 오케이. 이러면 늑대 치고 있는 카서스 미드하고 bottom 라인 밀려있죠. 오케이. 나이스. 싸먹어주면 나이스. 사색 쌓았죠? bottom까지 가볼게요. 오케이.
제압되었습니다.
아, 저 조금 아쉬운데 괜찮, 천천히 bottom 라인 민 다음에 마의 카서스 오더라도 중간에서 싸먹을 수 있죠. 자, 오케이. 노틸러스 나이스. 카이사 표시 넣고 천천히. 근데 그 전에 오네요. 나이스. 오케이, 살았고. 이러면 카서스 지금 위쪽에 있겠죠? 다시 카서스의 캠프 턴은 위에서 아래로 내려간다는 걸 알 수 있겠죠? 오케이, 상대방 블루 가볼게요. 지금 또 mid bottom이 라인 밀려 있으니까 당연히 상대방 블루 갈 수 있겠죠? 오케이, 미드 라인 밀고 있고 bottom 라인 밀었고. 아니, 제이스는 라인을 안 먹고 계속 여기 있네. 아니, 이걸 제이스 좀 이상해. 라인을 안 먹고 계속 카서스 카정 맞고 있어요. 아, 제이스 조금 얕봤는데 제대로 해볼게요. 저 카시 보여주나? Kiting 좋은데? 나이스. 나이스. 이러면 아래쪽 용 먹을 수 있죠? 자, 나이스. 제이스 오는데 어, 이거 잠깐만요. 오케이, 먹어주고. 이거 저 이속 빨라가지고 W cool 돌면 살죠? 저 나이스. 이거 지금 골렘 먹은 다음에 피흡하고 한번 카이사 잡아볼게요. 지금 노틸러스가 오는 거 좀 더 타이밍 늦죠? 그쵸? 저기 있으니까 카이사. 저 궁 있으니까 이거 럭스가 더 빨리 오니까 카이사 싸먹을 수 있어요. 자, 궁 켜주고. 나이스. 자, 지금 카서스가 위쪽 유 층에 있는 게 보였죠? 제이스도 지금 위쪽에 있는 게 보였고, 이번 턴은 무조건 늑대 갈 수 있죠. 지금 턴에는 제이스가 안 오겠죠. 너무 많이 봐줘가지고 제이스가. 자, 나이스. 코르키 잡았고, 노틸러스 오더라도 이거 죽더라도 무조건 먹어야 돼요. 초반에는. 나이스. 제이스 오고 있긴 한데 최대한 노틸러스 잡아볼게요. 나이스. 킨드가 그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표식을 쌓기 매우 어렵기 때문에 이게 초반에 무조건 쌓일 수 있는 턴, 그러니까 약간 리스크가 조금 있더라도 쌓일 수 있는 턴에는 무조건 리스크를 감수하고 쌓는 게 훨씬 더 이득이에요. 그리고 이런 행위를 하는 것 자체가 카서스가 그 무난하게 파밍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그냥 풀캠프 파밍한 다음에 날먹갱을 할 수 있는 거를 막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계속 카전을 가면서 카서스를 막아줘야 돼요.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건 나이스가 아닌데. 오케이, 또 골렘 가볼게요. 이제부터는 골렘 늑대 그리고 레드 블루에 나오죠. 팔 스택부터는 이제 그 용하고 전령 쪽에 나오고, 지금 또 top 라인 밀려있고 노틸러스가 멀리 있기 때문에 또 표식을 먹을 수가 있죠. 저 카서스 나이스. 또 표식. 이 팔 스택이죠. 그러면 또 시간 지나면 또 전령이 표식 나오기 때문에 이거 전령 바로 먹는 게 아니고 시간 지났다가 표식 뜬 다음에 전령까지 먹을게요. 저 이거 미드 싸우는데 각 좋죠? <laughs> 나이스. 그 미드 일 차 밀면 되죠. 제이스 피도 없어가지고 라인 민 다음에 다이브도 가능할 것 같고. 자, 속박 좋고. 나이스. 카서스까지? 나이스. 제이스 안 맞고 문도만 있어도 이거만 한번 다이브 해볼게요. 포탑 부순 다음에 그 다음에 다이브 하면 되죠. 저거 문도도 지금 살살 녹거든요. 자, 그쵸. 맞딜 하려고 하면 죽어야지. 나이스. 이제 또 자연스럽게 표식 쌓으러 갈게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전령 쪽에 표식이 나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지금 표식 나왔으니까 먹어줄게요. 킨드는 계속 갱킹을 가는 게 아니고 다 표식을 쌓는다는 느낌으로 계속 감을 잡아야 돼요. 잠깐만, 이거 이렐리아 쪼인 거 보니까 노틸러스까지 오고 있는 것 같죠? 오케이.
학살 중
이거 석희형 성격이라면 카정 들어오죠, 그쵸?
아군이 당했습니다.
반갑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자, 궁 써주고. 나이스. 이런 식으로 이제 궁을 써놓은 다음에 벽에 붙어가지고 Q를 써서 벽 넘어가지고 끝낼 때쯤에 벽을 넘어가지고 kiting하면 킨드레드가 매우 좋아요. 이제 또 무난하게 용 먹고 이제 이십 분 바론? 근데 카이사 까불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나이스. 근데 전령 푼 다음에 삼 차까지 밀 수 있을 것 같아요. 부셔주고 제이스 kiting. 사거리 모르는 것 같은데 지금 킨드레드 십이 스택이거든요. 사거리 모르는 것 같아요. <laughs> 자, 피해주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이러면 게임 끝났죠, 이번 턴에. 자, 뻔하죠. 풀까지 쓰고 오네. 나이스. 네, 여기까지 킨드레드 정글 강의였습니다.